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사자들을 보내 이르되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내 땅을 치러 내게 왔느냐 하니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의 사자들에게 대답하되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과 요단까지 내 땅을 점령했기 때문이니 이제 그것을 평화롭게 돌려달라 하니라. 입다가 암몬 자손의 왕에게 다시 사자들을 보내 그에게 이르되 입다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스라엘이 모압 땅과 암몬 자손의 땅을 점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광야로 행하여 홍해에 이르고 가데스에 이르러서는 이스라엘이 사자들을 에돔 왕에게 보내어 이르기를 청하건대 나를 내 땅 가운데로 지나게 하라 하였으나 에돔 왕이 이를 듣지 아니하였고 또 그와 같이 사람을 모압 왕에게도 보냈으나 그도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가데스에 머물렀더니 그 후에 광야를 지나 에돔 땅과 모압 땅을 돌아서 모압 땅의 해 뜨는 쪽으로 들어가 아르논 저쪽에 진쳤고 아르논은 모압의 경계이므로 모압 지역 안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으며 이스라엘이 헤스본 왕 곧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사자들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당신의 땅으로 지나 우리의 곳에 이르게 하라 하였으나 시혼이 이스라엘을 믿지 아니하여 그의 지역으로 지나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그의 모든 백성을 모아 야하스에 진치고 이스라엘을 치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혼과 그의 모든 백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심에 이스라엘이 그들을 쳐서 그 땅 주민 아모리 족속의 온 땅을 점령하되 아르논에서부터 얍복까지와 광야에서부터 요단까지 아모리 족속의 온 지역을 점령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아모리 족속을 자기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셨거늘 네가 그 땅을 얻고자 하는 것이 옳으냐? 네 신 그모스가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한 것을 네가 차지하지 아니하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서 어떤 사람이든지 쫓아내시면 그것을 우리가 차지하리라. 이제 네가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보다 더 나은 것이 있느냐? 그가 이스라엘과 더불어 다툰 일이 있었느냐? 싸운 일이 있었느냐? 이스라엘이 헤스본과 그 마을들과 아로엘과 그 마을들과 아르논 강가에 있는 모든 성읍에 거주한 지 300년이거늘 그동안에 너희가 어찌하여 도로 찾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내게 죄를 짓지 아니하였거늘 네가 나를 쳐서 내게 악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원하건대 심판하시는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자손과 암몬 자손 사이에 판결하시옵소서 하였으나 암몬 자손의 왕이 입다가 사람을 보내어 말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입다가 이제 맞서서 나갑니다. 암몬과 함께 전쟁을 하기 위해 나갔는데 어제 본문에서 우리가 묵상하였듯이 길르앗 장로들과 협상을 해서 이제 머리가 되고 장군이 됐습니다. 장관이 됐습니다. 이런 모습, 이 협상의 과정을 보듯이 입다는 전쟁을 잘하는 용사였을 뿐 아니라 이 협상에도 아주 능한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도 다시 한 번 더 입다가 협상을 잘하는 사람이구나, 언변이 뛰어난 인물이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입다가 가진 그 대단한 협상의 능력, 이것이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그거는 별개의 문제다라는 거죠. 언변은 좋고 적당한 말을 하여서 협상을 잘 가져가려고 애는 쓰는지만 그 결과는 또 별개의 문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암몬이 쳐들어옵니다. 이 암몬이 쳐들어온 길르앗, 이스라엘의 길르앗 땅은 갓지파에게, 갓지파 12지파 중에 갓지파에게 할당된 요단강 동쪽에 있는 아주 농사짓기 좋은 비옥한 땅이에요. 기름진 땅입니다. 그래서 이 요단 동편은 사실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 요단 서편의 가나안 땅은 아닙니다. 아모리족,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의 여정 가운데서 아모리 족속인 헤스본 왕 시혼, 바산 왕 옥이 그들을 쳐들어왔기 때문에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해서 차지하게 된 땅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가나안 지역 땅은 아닙니다. 가나안 지역을 벗어나서 요단강을 건너서 동쪽에 있는 땅이에요. 이 땅은 갓지파, 므낫세 지파, 므낫세 반쪽 지파하고 르우벤 지파에게 분배가 된 땅이에요. 민수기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이 에돔, 모압, 암몬의 영토를 점령한 적, 전쟁한 적은 없어요. 차지한 적이 없어요. 에돔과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지만 영토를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에돔의 땅을 지나야 되는 문제 때문에 갈등을 겪었고, 모압과는 발락왕 때의 일 때문에 문제가 있었지만 오늘 길르앗에 쳐들어온 암몬하고는 갈등을 겪은 적도 없고 싸움을 해서 땅을 빼앗은 적도 없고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암몬왕은 덜컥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우리 땅 뺏은 거 다시 내놔, 이렇게 말한답니다. 전쟁을 한 적도 없고 그 땅을 통과한 적도 없고 땅을 점령한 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억지 주장을 펼치는 거예요. 입다는 이스라엘의 그런 역사를 자세히 알고 이야기하고 에돔과 모압 땅에는 그렇게 했지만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암몬 영토에는 가까이 간 적도 없다. 그런데 무슨 땅을 돌려달라고 하느냐, 이렇게 협상을 했어요. 사실상 암몬이 또 길르앗 땅을 자신들이 가졌던 역사가 없는 거예요. 자기의 땅이도 아니었어요. 이런 협상의 과정을 보면 입다가 길르앗 지역에서 쫓겨나서 서자로 불량배들과 함께 도비라는 외곽 지역에서 살고 있었지만 상당한 역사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그 역사적인 그 배경을 가지고 설득을 하고 협상을 하고 전쟁을 모면하려고 했지만 아쉽게도 암몬왕은 받아들이지를 않은 거예요. 그냥 암몬은 길르앗 땅이 탐난 거예요. 기름지니까. 탐나서 뺏으려고 하는 거지 역사적인 정당성 이거는 말해봐야 통과가 안 되는 억지인 거예요. 억지.
이렇게 역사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도 협상이 안 됐어요. 그래서 23절을 넘어가면 이번에는 또 다른 일반적인 논리를 가지고 협상을 들어갑니다. 입다가 암몬의 주장을 반박을 해요. 억지라는 걸. 암몬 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섬기는 신인 그모스가 땅을 주어서 점령하게 하면 너희들이 그 땅 차지할 거 아니냐. 이 길르앗 땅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점령해서 우리가 살게 하신 땅인데 우리가 가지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 모압 왕도 거기에 대해서 우리에게 뭐 의를 제기하고 땅 내놓으라고 한 적이 없다. 그런데 암몬이 우리 아무 이 길르앗 땅과 상관이 없는 너희 암몬 사람이 이스라엘 영토에 와서 이 땅을 내놓으라, 내 거다 라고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이것은 잘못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00년 동안 지금 이 길르앗 땅에서 우리가 쭉 살아왔는데 아무도 뭐라고 우리에게 얘기한 적이 없고 땅을 달라고 말한 적이 없는데 아무 상관없는 너희들이 와서 왜 너희 땅이라고 땅을 내놓으라고 하느냐. 일반적인 논리를 가지고 이렇게 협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안 통하는 거죠. 그때 마지막으로 한 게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이 말은 뭐냐? 이제 협상 안 되겠다. 전쟁밖에 남지 않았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해 주실 것이다. 이 말인 거죠. 사실 입다의 이 앞에 기록을 보면 정말 대단한 언변이에요. 정말 중요한 부분을 또박또박 논리정연하게 얘기를 했어요. 외교적으로 정말 대단히 잘한 거예요. 그런데 협상은 결렬이 됐어요. 결과적으로 언변으로 열심히 이야기했지만 아무런 결과를 얻지 못한 거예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없으면 인간의 능력은, 입다의 그 대단한 언변과 논리력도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깨달아. 내가 아무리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고 무언가를 가지고 있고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성도는 하나님이 그것을 붙들어서 사용하게 하지 않으시면 별 의미가 없어진다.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 그만큼 중요하다. 암몬 자손과 분쟁을 입다는 협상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어요. 오히려 어떻게 보면 길르앗 장로들과 자기를 부르러 왔을 때 거래했던 그거보다 더 준비를 하고 어떻게 보면 더 기가 막히게 용의주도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어요.
처음에는 역사적인 이야기로 논증을, 너희들이 이 땅에 온 적도 없고 내가 너희들에게 간 적도 없다. 그것도 실패. 두 번째는 신학적인 논리를 가지고 암몬 자손을 설득하려고 합니다. 너희는 너희 신이 쫓아내면 너희 신이 주는 땅을 차지할 것이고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기 때문에 우리가 차지하고 있다. 근데 그것도 통과가 안 돼요. 협상이 안 돼요. 또 한 번 일반적인 논리. 300년을 이 땅에 살았는데 아무도 우리를 쳐들어온 사람이 없고 우리 땅이라고 한 적이 없는데 너희들이 왜 갑자기 와서 이러느냐. 근데 그것도 안 돼. 인간의 논리를 가지고는 안 되는 경우들이 생긴다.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역사 가운데는 인간의 논리로 해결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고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시시각각 생깁니다. 입다는 인간적으로 볼 때 뛰어난 협상 능력을 가진 사람 맞아요. 전쟁도 잘하지만 협상력도 좋아요. 언변도 좋아요. 그런데 핵심은 뭐냐? 이 전쟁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하지 않으시면 그가 아무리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 일을 성취하는 데는 필요가 없다. 힘이 되지 않는다. 자기 논증을 결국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판단해 주실 것이다 하는 걸로 끝내버려요. 이런 모습은 어떻게 보면 대충 읽고 묵상을 하면 그래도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얘기하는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실용주의적인 신앙이에요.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신뢰를 해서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이 아니다라는 거죠. 어제도 마찬가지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고 자신이 할 바를 열심히 해요. 자기 나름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나님의 물은 기록이 없어요. 하나님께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고 나가서 협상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자기가 언변이 좋으니까 나가서 설득시켜 본 거예요. 인간적인 논리를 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에 안 되니까 그냥 하나님을 거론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으로 한 건데 암몬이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냥 거칠게만 한 거예요. 하나님 이름만 사용한 거예요. 이름만. 뜻은 다 자기 뜻대로 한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입다는 하나님 뜻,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의지한 게 아니고 자신의 협상 능력, 자신의 언변에 의지한 것밖에 없어요.
좋은 결과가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어쨌든 전쟁을 피하려고 협상을 한 것은 긍정적인 모습이지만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게 빠졌다. 교회나 교인들의 모임에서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분쟁이 생길 때 대화를 먼저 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예. 대화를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하고 대화로 해결하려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바람직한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고 그리고 나가야 된다. 그리고 나서 대화를 통해서 무언가 문제를 풀려고 애를 쓰고 노력을 해야지 무작정 나가서는 안 된다. 가끔 그런 분들을 보았어요. 교회 안에서도, 제가 이전에 있던 교회 안에서도 내가 재력이 많아지고 좀 힘이 세워지고 높은 지위에 오르고 내가 뭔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에 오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하겠다. 이렇게 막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그냥 들으면 그렇지, 그러면은 대단한 큰 일을 할 수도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 하나의 어폐가 있는 거예요. 문제가. 조건이 뭡니까? 내가 지위가 높아지면, 내가 재물이 많아지면, 내가 권력이 많아지면 하나님을 섬기겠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다. 그러면 권력이 생기지 않으면, 재물이 없으면, 부자가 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 조건을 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강하고 높아져야 하나님 일을 잘할 수 있다. 능력이 많아져야 하나님 일을 잘할 수 있고 하나님의 순종할 수 있다. 이거는 너무너무 명백한 오류고 잘못이에요. 내가 뭐 잘 살아야 예배도 드리고 섬기고 하지. 잘못된 생각이다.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자가 되고 하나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자가 될 때 하나님께 쓰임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도 주시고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필요한 권위도 주시는 거지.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하시면 안 된다. 오늘 입다의 모습은 처음부터 끝까지 거꾸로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쓰셨지만 안타까운 거예요. 그렇게 잘못된 것은.
심지어 하나님의 방식은 독특합니다. 악인들끼리 싸워서 자멸하게 만들잖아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미디안의 모습을 보셨잖아요. 입다도 그런 모습으로 아름답지 못하게 쓰임받은 부분이 있어서 마음이 아픈 거예요. 사사로까지 쓰이는데 악인은 아니지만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신실한 자가 될 때 쓰임받고 쓰임받을 때 필요한 은사를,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누려야 된다. 내가 채워서 내가 가져서 하나님께 헌신해야지 아니라는 거죠. 입다의 모습에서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전쟁을 잘하고 언변이 너무너무 뛰어나고 상황 파악을 잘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 입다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지는 않으셨다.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지금 내가 볼 때는 부족하고 내가 이래가지고 뭘 할 수 있겠나 그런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나머지를 채워주시는 분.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 그 채워주심이 내가 채우려고 발버둥 치는 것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채우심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아가서 크게 쓰임받는 우리 대전 장로교회가 되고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